여러분은 퇴근 후 어떤 일상을 보내고 계시나요? 보통 아이를 키우는 분들은 업무가 끝나고 퇴근 후에도 집에선 육아에 전념해야 하죠. 이렇게 가사노동 부담이 크신 분들에게 집안일을 덜어드리는 가사서비스가 운영됩니다. 가사서비스 지원 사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가사노동 부담을 덜어주는 서울형 가사서비스 이용자를 모집합니다. 서울형 가사서비스는 양육과 가사노동의 부담으로 일과 가정의 양립이 어려운 맞벌이 가정 또는 임산부 및 다자녀 가정에게 가사관리사를 파견해 집안일을 돕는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은 서울에 거주하는 중위소득 150% 이하 임산부, 맞벌이, 다자녀 가정이며 가족의 질병 등으로 돌봄 공백이 발생하는 가구의 경우 우선 지원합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10일까지 패밀리 서울 누리집을 통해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가족행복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